썩스경영 신모델 서울 대강그룹에서 멋지게 사업을 펼치고 있는 골드클래스 전소연입니다. 저는 <laughs> 저기 뭐야 그 섬유선종으로 다섯 번을 수술했어요. 오른쪽 다섯 번을 수술하고 또 잘 넘어졌고 다섯 번 수술하면서 유방 한쪽을 절제를 하라는 그런 판정까지 나왔었어요. 꼭 암이 걸려서 절제를 하라는 게 아니고 그 섬유선종이 계속 다발성으로 나오니까 도려내야 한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너무 젊은 나이니까 도려낼 수는 없고 깊이 뿌리를 파서 좀 제거를 하고 살려야 될 거 아니냐 해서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. 너무 많이 오른쪽 팔이 아팠어요. 진짜 말할 수 없을 정도로. 그러지 미싱을 하면서 그 아침에 아홉 시에 앉으면은 밤 열두 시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한 시까지도 일을 하고 이랬었어요. 그런데 그 오른쪽 팔을 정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누울 자리밖에 안 보여요. 그런데도 어떻게 그 일이 주어진 일이 있기 때문에 해야 되고, 다리가 한 오후 네 시 정도 되면은 힘이 들어서 미싱이 안 밟아져요. 그리고 이제 바람을 한번 쐬고 나가면은 넘어져서 들어오는 거예요. 다리가 힘이 없어서. 다리가, 다리가 말을 안 들어요. 그런데 그런 와중에 작년 십일월 달에 정혜영 사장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저를 목걸이를 한번 한 열흘을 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찼는데 이 어깨 아픈 것이 조금 덜 아픈 느낌이 와요. 그래서 아 이게 뭔데 이게 이게 도대체 이게 뭔데 이러지? 그리고 이제 근데 남의 거니까 오래 찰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드리고 이제 제가 해야 되는데 저희 아저씨가 <laughs> 먼저 자기가 사더라고, 세트로. 그래서 다리가 뒷다리가 엄청 많이 땡기고 아팠어요, 우리 아저씨가. 그런데 저를 사줄 줄 알았는데 <laughs> 저 우리 아저씨가 먼저 그걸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약이 오르더라고. 그래서 아유 나도 살고 사고 싶어. 그러면서 이제 김종래 사장님한테 사장님 저 좀 사게 해주세요 해서 김종래 사장 힘을 빌려서 제가 세트를 구입을 했어요. 그런데 한 달도 채 안 됐나? 한 달이 안 됐죠. 한 이십 일 정도 찼는데 이 다리에 힘이 생기더라고요. 미싱을 하루 종일 밟아도 지치지를 않고 더 욕심이 생기는 거야, 이제. 힘이 나니까. 그래서 일을 더 많이 하게 됐고, 오른쪽 팔, 오른쪽 어깨가 너무너무 많이 아팠는데 그게 아픈 게 서서히 좋아지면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하게 됐어요. 저희 일하는, 우리 저희 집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그 도건재 언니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이런 청소 일을 하세요. 근데 오른쪽 어깨가 그렇게 많이 아프고 허, 다리가 아파서 잘 걷지도 못하고 그런 분인데 제가 이제 언니 이거 한번 차봐. 그게 뭔데? 그래서 언니 이게 참 신기하게도 너무너무 좋아 언니 한번 해봐. 그랬더니 이틀을 딱 차더니 나도 이거 살래 하면서 세트로 뺐어요. 빼고 그 또 좋아서 또 옆에 사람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류마티스 관절이 있어요. 그 뼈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러는데 그걸 이제 그분도 이제 쉽게 믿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제 걸 또 빼줬어요. 빼주고 이제 이 반지까지 다 빼서 주고 언니 한번 해봐 그랬더니 해보더니 한 삼, 사 일 지나더니 야 이거 좀 괜찮다. 그래서 그분도 착용을 했고 정말 이 수지기가 정말 좋고 힘이 많이 되고 이 수지기로 인해서 <laughs> 저는 열심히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지금도 재밌게 아주 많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수지기가 저한테는 정말 수지기 사장님한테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좋은지는 정말 몰랐고 이 수지기를 진작에 알았더라면은 제가 훨씬 더 빨리 <laughs> 더 부자가 됐을 것 같은데 <laughs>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. 어, 지금부터라도 이제 이게 좋은 걸 알았으니까 많은 홍보를 하면서 열심히 사업을 하겠습니다.